질문이 틀렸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거는 모든 사람을 동일하다고 보는 관점이에요. 제가 왜 질문이 틀렸다고 얘기하냐면 돈 없으면 강남 살 수 있어요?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안 맞는 거예요. 나와는 상관없는 얘기죠. 실제로 제 주변을 보게 되면, 그래서 결국 돈 없는 분들이 투자를 할 때를 보게 되면 소액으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다주택자의 매력을 느끼게 돼요. 근데 오래 투자하신 분들을 자세히 보게 되면 저 밑에 동네에서 소액으로 사팔사팔을 싫어해요. 근데 이 사람을 퉁칠, 이 모든 사람들을 퉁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그 질문의 의도는 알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뭐하러 힘들게 고생을 하느냐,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을 때 내가 지금 강남 살고 있거나 마용성 살고 있다면 거기서 상급지 또는 내가 살고 있는 동네 수준에서 계속 좋은 거 찾아서 어, 너무 조급하지 않게 움직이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. 특히 우리 이제 젊은 분들이거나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돈이 없어요. 그리고 강남에 뭐 원베일리 육십억 우리 세상의 일이 아니에요. 속은 상황했지만 결국 그거 못 본다고요. 그럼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서울도 아닐 수도 있어요. 서울도 아닐 수도 있고 경기도일 수도 있고 인천일 수도 있고 또는 상황에 따라 지방일 수도 있고. 그러면 결국 이분들이 뭘 해야 되느냐? 소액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시장이 안 좋아졌을 때, 안 좋아져, 그러니까 시장이 별로 안 좋을 때 정부가 집을 사세요라고 얘기를 할 때 N승을 해야 되는 거겠죠. 그러면 다주택자가 유리할 수밖에 없고, 그래서 다주택자가 또 매력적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다. 근데 지금 상황은 둘 다 불리해요. <laughs> 강남을 산다고 그랬는데 강남이 이미 비싸서 여유 있는 사람도 아예 좀 그러네 라고 더 이상 오르기가 쉽지 않네, 그런 상황이고, 또 다주택자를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뭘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걸 갖다 억지로 뭔가 하려고 한다? 파도를 거스르려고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럴 때 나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건 딱 하나, 기다릴 줄 아는 것도 투자다. 여러분들은 뭘 사야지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시장의 사이클과 흐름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도 투자예요. 그럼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하느냐? 아니죠. 옛날 상황도 보고 또 옛날에 무슨 신문기사가 있었고 당시에 선배들은 무슨 행동을 했고 그것도 안 모르면서 와신상담 준비를 한다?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냥 투자한다고 바로 돈 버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지금 지금은 하는 게 시기적으로 좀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 경험이 없거나 지식이 없다면 준비를 좀 하는 게 맞지 않을까.